이게 뭘 찍어?
뭘 찍냐고?
응.
널 찍어.
왜?
지금 어디 가세요?
시골이요.
왜 가세요, 시골에?
아, 몰라.
에?
일하러.
뭔 일하러 가요, 아줌마?
몰라요.
아, 여기 좀 제대로 보고 얘기해요. 구독자분들이 아줌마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아줌마 아닌데요?
그럼 누구세요?
어린인데요?
어린이세요?
네.
네. 화질이 너무 안 나오는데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어쩔 TV.
어떡할 거야? 무슨 일 하러 가?
몰라.
내일 열심히 할 거야?
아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응. 네가 옆에서 잠만 자니까 아빠 졸리잖아. 반칙 아니야? 어? 금산 다도 탈 때까지 잠만 자는 게 어딨어?
할 게 없었어.
어?
할 게 없었어.
반칙이야.
아니야.
앞으로 그러면 안 돼.
아니.
그럴 거야? 슈퍼에서 뭐 살 거야?
껌이랑 젤리랑 사탕.
잠깐 들레자. 뭐 살 거야? 아빠 시골 오랜만에 가지?
응. 아니?
너도 나중에 결혼하면 아빠 자주 보러 와야 돼.
싫어.
어?
아, 알겠어.
싫다고?
아니.
빨리 약속해.
어.
몇 달에 한 번씩 올 거야, 결혼하면.
어, 1년에 한 번씩.
뭐라고?
그건 뻥이야.
그럼 잘 대답해. 유튜브 영상에 남겨놓을 거야. 한 달에 몇 번 올 거야, 아빠한테. 빨리 말해.
백 번.
그래? 네. 야, 쌍둥이!
언니, 들고 왔어?
삼촌 인사 안 해? 야, 쌍둥이, 삼촌한테 인사 안 해?
안녕하세요.
자, 입장해 주세요.
입장! 네, 입장!
어디 갔어? 자, 옳지. 노래하러 왔다 왔다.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네.
서연이, 귀염둥이, 길서연입니다.
오!
오늘은 길서연이, 음, 서연화의 도망가에 불러볼 건데, 음, 준비 되셨나요?
네!
네.
그럼 시작 큐!
옳지.
사랑하면 도망가 수줍은 나이 좋아요. 웃기지 말고요.
저건 왜 돌지랄해 저거 왜 도망가서?
머리가 부둥켜주지 마.
왜 도망가서 그러냐고?
물로 뒤쫓아 사랑을 도망가. 잠시 와, 내가 안아줘야지 마.
이제 춤도 춰주세요.
Alright. 네, 야, 와, 와. 야, 너 여기.
그건 뭐 하는 건데?
기다려.
어.
춤추는 거야?
Alright. 움직이지 마. 네, 네.
야, 왜 춤추는 데 가서 못, 못 치는 거야?
잘한다.
야, 거기.
쳇바퀴죠, 쳇바퀴. 여기에 또 이제 차일 테고. 임대해왔어요, 임대. 이런 것도 임대해주고 좋습니다. 진짜 이건 큰 돈 듭니다, 이거는. 이거 저번에 고장 났던 거 어떻게 또 갖다 수리를 했습니다, 아버지. 대단해요, 진짜. 여자 잘못 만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 와가지고 처갓집 와서. 일 얼마나 열심히 하려고 장갑까지 꼈어.
아니.
안 할 거야?
응.
<laughs> 일이 없다고?
이때, 이, 그 팔을 많이, 많이, 왜, 팔을 많이, 많이 놀라니까 안 돼.
쌍둥이 춤춰봐. 얘가 걔냐? 춤췄더네?
아니. 서연아, 일로 와봐.
작년에는 이제, 여기 두 개 놓고, 또 저기 두 개 놓고,
해나 춤춰봐. 넌 연예인 할 거잖아. 가수 한다며.
이렇게 하면 이제 그냥 밟고서
어제는 그렇게 잘 추더니 왜 안 추는 거야?
작년에
안 가서
<laughs> 아이고, 우리 아버지 와보니까 그냥 일을 더 늘려놨습니다. 일을 줄일 생각을 안 하고, 아이고. 저기 어디 논에 면마지기를 지금 또 붙이라고 했다고 그걸 붙인다고 해가지고 양이 늘어가지고 옛날에는 그냥 여기서부터 저 앞에까지 대충 하고 말았는데 이제 맨 끝에부터 다 해야 된대요. 아이고. 아이 기계를 빌려왔는데 놓는지를 모르면 어떡하자는 거야. 큰일 났네.
이게 그때는 이게 이거, 흙을 우리가 한 번, 한 번씩 넣어놨었잖아요, 흙을.
찍어놔야겠다 이거. 씨. 응.
타고 말이요. 그래갖고 이, 이, 밀어,
맞아요. 저도 이 기계를 처음 봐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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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랬어. 흙으로 한번 밀었었어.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안 듣고 그냥 하니까 얼마나 편해.
아.
지금 이제 흙을 우리가 미리 안 됐잖아요.
아 그러네.
저거 흙을
근데 봐봐 이거. 아니 여기 상자 들어가는 입구 써 있는데 아 여기서 들어가는 입구라고?
어 여기서 들어가는 입구지 상자가. 응, 응.
난 여기가 출입이란다.
저기서도, 저기서도.
안 하냐고 일로 와봐.
일 안 하려고 장갑도 뺐지?
용돈 없어. 어? 일할 거면 똑바로 해. 어?
아니, 아빠 왜 찍어?
뭐라고?
뭐 왜 찍어?
네가 일 안 하니까 찍지.
유튜브 약간 각인데?
각이지. <laughs> 일당 얼마 주면 돼?
가까이면은 5만 원?
응.
아, 아빠 밟지 마.
5만 원? 아이고, 5만 원이잖아, 시연아.
어. 근데 원래 일단은 10만 원이잖아.
너, 어, 무스너클 살려면 이렇게 며칠 일해야 돼?
7일.
어?
7일.
100만 원이잖아, 무스너클이.
50만 원이야, 본인은.
아니, 무스너클이라며, 그때.
아니, 그니까 그거는
그래, 그래, 무스너클이 100, 100만 원이면, 그래, 50만 원이면 며칠 일해야 돼, 이렇게?
열일만 일하면 되지.
열일 만이냐? 어?
공격인데 많이 들어.
알았어, 열을 해. 아빠가 해줄게.
진짜?
무스너클 사줄게.
아, 근데 이미 지금 아니, 왜?
무스너클은 20일이야. 그건 100만 원이잖아, 무스너클은.
아니야, 무슨 놓고 50만 원이라니까?
무스너클이 50만 원이라고?
봐봐. 이렇게 생긴 거야. 여기 달려있는 거 50만 원이고 패딩은 100만 원이라고.
아, 그래? 그럼 열흘 일할 거야, 진짜?
열일 그럼 나 근데 열일 나 뭐?
진짜 해라. 아, 하면 사줄게, 진짜로.
아, 나 겨울 할래.
그걸 겨우 그냥 열 번 해야 돼, 그럼.
그니까 그럼 나 지금 한 번 한 거야?
어, 한 번 한 거, 열 번 하면 사줄게.
아빠 근데 빨리 가야겠는데?
야 거기 물려 있어 지금. 나오면은 이제 취하면 돼.
넌 일 안 하냐?
아니 일을 할 거야 엄마가 왜? 나 그럼 뭐해?
이거 날르면 돼.
아니야, 나 힘이 없는 아주 나약한 손이라서 못해.
못할 것 같은데.
니들은 좀 나가 있으면 안 되냐? 어?
야 김민선 너 왜 한 개씩 해? 나 힘이 없는 나약한 손이라서 그래. 아니 나보다 아무나 컸다면서. 이게 어 짜증나.
돈 벌기가 쉽냐? 그래도 많이 했어. 응, 민선아.
뭐 빨리 나 민서아.
민선이도 열심히 하고, 그치?
아 안돼 나 손 아파. 아, 아파.
음, 무리야, 이거 손 아파.
아니 저기
왜 고기가 없어, 엄마?
계기를 또 안 먹는다고 그냥 작년이에요?
1500개가 돼야 된다는데. 아, 어쩜 아랫동네 아저씨가 입원했다고 거기 거 더 해줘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1500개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한 줄에 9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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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개니까.
1476개네. 1476. 1476에 저기 몇 개 더 있었으니까 1480개. 아무튼 우리 이 하우스에는 거의 1500, 저 끝에까지 하면 1500 넘게 들어가겠네. 이걸 저장해 놔야지 나중에 참고용으로 씁니다. 이제 석굴이 청소하러 가야 돼요. 야, 교회 다니면 일요일에 이렇게 우리처럼 일 안 해도 되는데 교회 가면 되는데
코로나.
코로나 걸려서 안 돼?
응.
알았어.
어.
아, 이제 좀 창피한가 보지? 바지 입는 게?
아닌데.
그럼 내복 입고 그냥 나가.
싫어. 안 돼. 뭐 진짜로? 어디?
저기.
헐. 바나나 보트.
와 대박. 벌써 바나나 보트를 타? 추울 텐데, 그지?
여름에는 더워, 물이.
지금 여름이 아니잖아.
쟤네들 빠졌다. 쟤네들 빠졌어.
안 빠졌는데?
아까 빠진 것 같아.
어 빠졌네? 몇 명.
저기 두 명.
그러네.
검정색.
어, 시력 좋네?
음. 다 보여.
근데 대박이지 민경아.
어디?
하나도 안 보이지?
뭐, 우리 여기 청소 빨리 하고 어디 좋은 데 갈까?
음.
좋은 데가 어디 있어?
애들 나가고 싶은가 봐. 시원이도 어디 드라이브 가재.
가고 싶어.
손님들한테 퇴식하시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
했지?
<laughs> 이제
우리 11시까지라고 얘기했지?
이제 3시 다 돼가는데? 늘 내가 가면 모입니다. 봐봐요. 내가 대박입니다. 닭도 모입니다. 닭도 사람 알아봐요. 봐봐. 이거 봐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진짜, 씨. 나만 오면 모입니다. 여기 애들 밥 주러 오거든요. 내가 한 번씩. 이따가 와, 이따가. 대박, 씨.